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몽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은 제가 어, 펜 소개를 해볼 거예요. 문방구에서 산 펜들인데 팔천 원 주고 여덟 개를 샀어요. 팔천 원으로 여덟 개를 펜을 여덟 개 샀습니다. 먼저 얘네 먼저 보여드릴게요. 얘네는 짜라랑, 짜라랑 마론 형광펜입니다. 이게 색깔 네 가지밖에 없어서요. 네 가지 샀습니다. 얘는 이름을 잘 몰랐는데 이름이 써져 있어요. 위에 보면은. 근데 제가 영어를 아 똑같이 써져 있네요. 마룬이. 저는 굉장히 얘가 좋아요. 얘. 얘가 예쁘게 생겼어요. 얘가 예쁘게 생겼고 얘 혼자 굴러간다. 네, 그럼 한번 이게 형광펜인데 좋은 점이 있어요. 위에 보면은 여기 이거 뭐냐면 도장이에요. 보세요. 이거 하트다, 하트 날개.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살짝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살짝. 살짝 형태가 안 잡히나 보다. 살짝. 왜요?
연비까기가 됐네.
나 이거 아직 영상 찍고 있어.
이거
언니 이제 말해. 자, 이게 봉투에 들어있는 그대로 스마일도 넣어서 이게 이렇게 생겼는데 살짝 이제 좀 보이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눌러볼게요. 여기다가. 똑바로 안 찍어서 그러죠. 똑바로가 요렇게. 여러분을 향한 이제 살짝 초점이 나오는 것 같은데 똑바로.
아니, 여기 찢어져 있어.
뭐야?
모르겠지만.
진짜 이거 스물네 개 맞아? 알겠어. 이렇게 찍었고요. 여기 어, 내 뚜껑. 자, 보면 이렇게 여기 다시 뚜껑을 닫고 여기를 열어주면은 이렇게 형광펜이 나옵니다.
잠깐만, 나 이거 열어봐도 돼.
방금 뭐가 빨리 지나갔지?
뭐가 방금 빨리 지나갔죠. 아, 이 다음은 일단
언니 이제 안 샀어?
어, 액기 안 샀지. 액기 살 돈이 없었어. 아, 네, 여러분. 저희 동생입니다. 이거 마테로 지우개 이거 꾸미는 법도 날려드릴 거예요. 어, 이게 좀 뜯어졌네. 엄마 보고 이거 봉지 하나 더 달라 그래. 이거 뜯어졌다고.
응.
그럼 이거 하나라도 갖다 줘. 아니면 엄마, 아니면 너가 이거 하나라도 갖다 줘.
뭐?
이거 하나 갖다 줘. 이거 봉투.
나 여기 이제 안 들어올게. 다 떼서.
아니, 근데 나 이거 하나 갖다 달라고.
안 돼.
자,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즘에는 핑크색 할머니가 있어.
나 그럼 이거 하나만.
음, 네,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얘도 똑같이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곰돌이에요. 귀여운. 살짝 잡혔죠? 이게 곰돌이 한번 찍어볼게요. 이 상태로 해서. 음, 곰돌이죠, 여러분, 이제?
이거 이제 이거
음, 맞아. 아니, 근데 그 조그만 없어, 왜?
조그만 개밖에 없었어.
아까 두 개였잖아. 아, 그래, 갖다 줘, 그거라도. 생겼고요. 아이스크림이 왔습니다. 어, 안 돼, 야. 아이스크림이 왔습니다. 빵빠레. 이걸 먹으면서 촬영을
나도 할 거야.
해보겠습니다. 앞에다가 이렇게 놓고. 어, 어, 떨어졌다. 음, 맛있네요. 여기 옆에다 놓고. 이제 형광펜을 써볼 차례죠. 얘는 주황색이네요. 주황색으로 나올 거예요. 피죽피죽. 그죠? 예쁘게 나오죠? 예쁘지?
응.
그리고 얘는, 음, 안녕하세요 해줘.
안녕하세요 할게. 아니 나는 나 안 보이잖아.
아니, 그, 이거 이렇게 손만 나오게 하는 거야, 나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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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희 동생입니다. 이번에 얘는,
케미 나 이름 케미 알지?
음, 얘는 토끼가 뛰는 모습이다. 봐봐요. 제가 찍어서 보여드리기 전보다는 약간 브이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안 보이는 것 같아.
그죠? 약간 이거는 살짝. 괜찮아?
새우가 이거 먹어봐. 뭐 또?
그거 아까 우리 먹었는데?
아니, 다른 맛이야. 수박이야. 먹어봐. 맛있어.
이거 제가 봐도 뭔지 모르겠습니다.
어때? 맞아? 아, 고마워.
이렇게 생겼고.
아니, 고마워.
야, 제제! 어, 여러분 잠깐만요. 네, 형광펜을 쓸 차례입니다.
나 이거 가지고 보자.
근데, 그럼 너가 천 원을 가져와. 그럼 내가 줄게.
응?
천 원 필요해. 그거 가지려면.
나는, 나는.
왠지 알아? 그게 하나에 천 원이거든? 그래서 그거 가져가려면 천 원을 가져와야 돼. 예쁘고 이제 보라색입니다. 야, 비켜봐. 보라색 가져와야 된다고 나. 아, 하지 마요. 아이스크림을 먹었습니다. 너 아이스크림 소개해줘 빨리.
같이 먹어. 응, 안 보여.
음. 아니야, 얘 아니야. 음. 뭐 입술 모양, 입술. 봐봐요.
그래서 안 보여, 안 보여.
살짝 어두컴컴해서 안 보이시는데 찍으면 잘 보일 거예요. 그 입술 모양이죠? 그죠? 입술 모양이죠? 이제 이거는 보라색인데 형광펜이 어떻게 나올지 저도 진짜 너무너무너무 음, 예쁘죠? 네 가지 색깔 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이거 지우는 펜들을 가져왔습니다. 일단 강아지부터 보여드릴게요. 강아지가 두 종류예요. 똑같은데 그래서 하나만 보여드릴 건데 아, 나 둘 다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표정이 달라요. 파란색부터. 이게 딸 수 있대요. 봐봐요. 뽀? 그쵸? 네, 일반 이렇게 펜으로 써야 되는데 얘 꼭 필요하대요. 여기다 얘로 이렇게 쓰고 얘를 지울 수 있대요. 다시 끼우고 끼워.
응, 얘도, 얘도 보여줘야지.
얘는 나중에. 자, 얘도 이렇게 빡 뺐습니다. 얘는 좀 표정이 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야! 어. 네. 딱 써볼게요.
인간하고 않게. 아니야, 초, 초하고 안긴, 좋아, 초요, 어, 강아지, 잉크하고 떠, 잉크.
일단, 일단 얘는 이렇게 한번 제가 써볼게요. 표정. 원래 지우는 펜도 이렇게 다 생겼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지우개처럼 생겨요. 봐봐요, 친구들.
응, 훈아, 이거 만져줘. 알지?
잘 지워졌다, 깔끔하게.
이장, 이장한 게, 이장한 게 만져.
이거 약간, 야, 침 튀겼잖아요, 아줌마.
이상하게 만져.
얘 때문에 여기 침 튀겼음요. 핸드폰에 침 튀겼다. 이렇게 했고, 얘 지워졌으니까 이번에 토끼 윙크하는 애도 겹정? 하지만 얘는 아직 아니야. 내가 보여줄게. 자, 이거 얘도 지워볼게요. 와. 어디 있었는지도 모르게 지워졌고요. 이제 홍합 두 마리를 보여드릴게요. 띠용! 얘는, 얘는 빠지는데 얘는 안 빠져요. 얘는 크기부터 안 다르죠? 근데 얘는 안 지워지고 막 젤펜이야. 봐봐요. 젤펜이고요. 근데 얘는 이거 부리로는 안 지워지더라고요. 봐봐요. 어. 약간 살짝 지우다 지우개 느낌이 나는데 지워지진 않아요. 얘를, 얘를 해볼게요. 얘도 이렇게 빼고 올게요. 홍합이 뭐 됐습니다. 퓨처. 나중에 학교 내일 모레 이게 편집해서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전 편집을 안 합니다. 얘 이렇게 생겼네요. 얘, 얘네랑 좀 반대죠. 봐봐요. 얘는 플라스틱처럼 안 돼. 그죠? 얘는 이렇게 살짝 투명하게 생겼네요. 됐다. 하지마. 이 홍합 머리 부셔질 것 같아. 이거 안 지워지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안 지워짐요. 자, 이면, 이제 이거는 투명으로는 얘네 둘이만 지워주고 얘네는 그냥 젤펜이다라고 투명이 났습니다. 그러면 오늘까지 봐주, 오늘 영상 재밌게 봐줘서 고마워요. 안녕!